삼십이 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 오디세이 지파이브 엘에스 삼이디지 오공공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게이밍 모니터는 선명한 큐에이치디 해상도와 백팔십 헤르츠의 초고주사율로 부드럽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IPS 패널을 채택하여 어떤 각도에서도 뛰어난 색감과 선명도를 유지하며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의 뛰어난 색 표현력으로 생생한 영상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에이치디알 사백 지원으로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블랙 이퀄라이저, input lag 감소, FreeSync, G-Sync 호환 기능으로 최적의 게이밍 환경을 제공합니다. 리뷰에서도 화질과 화면 크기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선명하고 크고 부드러운 화면 덕분에 게임이나 작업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게이머와 영상 감상자 모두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